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안녕. 청년사역부 랜선팀모임 12월 첫째 주 오늘 본문은 호세아서 2장 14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은 생략하고요. 호세아는 다른 선지자들과는 참 다른 삶을 살았습니다. 대부분의 선지자들에게 주어진 역할은 스피커로서의 역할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전달하고 선포하는 역할이죠. 호세아는 스피커 역할이 물론 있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메타포나 피규어의 역할을 갖고 있습니다. 그의 삶이 어떤 피규어, 이렇게 하나님의 크신 뜻이 이들의 삶, 이들의 가정을 통해서 나타나는 호세아서의 주요 스토리는 호세아라는 이 선지자와 고멜이라는 여자 사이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갑자기 이런 말씀을 하셔요. 너는 가서 음란한 여인을 맞아서 결혼을 해라. 여기서 말하는 음란한 여인은 몸을 파는 여인일 수도 있고요, 사생활이 문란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는 고멜이라는 여인을 만나서 청혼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고멜이라는 여인도 호세아가 마음에 들었는지 그 청혼을 받아들여요. 두 사람이 결혼을 해서 행복하게 아이를 낳고 이스라엘 로루하마 로암미 성공적인 결혼 생활이다라고 생각하는 그때 고멜의 외출이 잦아듭니다. 때로는 몇 시간, 좀 지나니까 며칠, 그리고는 몇 달 고멜이 이제 집에 돌아오지 않아요. 호세아는 홀로 이제 아이 셋을 돌보는 거예요. 이 가정은 이제 완전히 깨어진 걸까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특별한 메시지를 주십니다. 너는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고멜을 다시 데리고 와라. 은 15개와 보리 한 오멜 반, 돈을 주고 그 여인을 다시 사오라는 거예요. 마음속에 고민이 많았겠습니다. 그날에 우리가 오늘과 같을 수 있을까? 그 사람을 데려온다고 그 사람이 나를 다시 사랑할까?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었겠죠. 내가 그 사람에서 이 돈을 투자하는 게 맞는 걸까? 그런데 호세아는 순종했고 다시 그 고멜을 데려왔고 그에게 사랑 고백합니다. 너는 이후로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이제 음행하지 말라. 나도 너에게 그렇게 하겠다. 그래서 다시 두 사람이 이제 가정이 회복하게 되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laughs> 살았다. 이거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는 비유적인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은 출애굽 당시 하나님과 약속을 맺었습니다. 모압 평지 언약을 보면 내가 나와 이제 언약을 맺어서 나의 말을 들으면 너의 후손은 이후로부터 영원토록 복받고 살겠다. 일종의 결혼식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결혼식이 딴딴딴 됐는데 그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간 다음에 바알이라는 풍요를 상징하는 그 우상을 숭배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의 그 행동을 영적인 외도, 영적인 바람피는 거다, 부부의 세계, 그런 이유의 어떤 이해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영적인 외도를 한 그 이스라엘을 그냥 두지 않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관계를, 그 사랑을 다시 회복하고 싶으셔서 내가 값을 치려더라도 그 값은 예수님이겠죠. 너와의 사랑을 회복시키겠다. 그 메시지를 주는 것이 호세아서의 내용입니다.
이제 우리에게로 이 이야기를 끌어오면 여러분 모두 세례를 받으셨을 겁니다. 세례는 예수님과 나 사이의 결혼식이라고 비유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겠다는 그 시작을 세례식이라는 결혼식을 통하여 관계를 시작하는 거죠. 성경에서도 우리가 예수님의 신부이고 예수님은 우리의 신랑이라고 표현합니다. 그 결혼식의 비유가 아주 적절한 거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너무나도 자주 영적인 외도, 하나님보다 돈을 좋아하고 하나님보다 사람을 좋아하고 하나님보다 다른 뭔가를 좋아하는 그 영적인 외도를 한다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은 우리 그냥 그렇게 버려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먼저는 영적인 간음을 행하지 않으려고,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사랑하지 않으려고 노력해야겠고, 혹시 지금 내 마음에 하나님보다 더 크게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빨리 그것으로부터 돌이켜 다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결정과 결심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이중으로 소유가 된 사람들이에요. 처음은 먼저 천지창조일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이 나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대신 값을 치르고 나를 사심으로 또다시 하나님 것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우리가 하나님을 배신하거나 하나님께 등 돌린다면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 예수님 나의 신랑이시라는 걸 기억하고, 이제 마지막 적용점을 말씀드리면 하나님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서약하세요. 내가 너에게 장가를 다. 우리에게 결혼하시는데 어떤 조건으로 나에게 오시느냐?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의 여김과 진실함으로 너에게 장가들겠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님께 서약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서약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십시오. 무엇과 무엇과 무엇으로 하나님 내가 하나님 사랑하기로 서약합니다. 오늘 서약을 여러분의 팀원들과 함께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이제 여기까지고요. 이제 다음 주 호세아에서의 이야기가 또 한 번 나옵니다. 그땐 또 다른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기로 하고요. 다음에 또 찾아보겠습니다. 안녕!